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역주행하며 모두가 이야기하는 한국 드라마가 도깨비인 이유란 제목의 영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도깨비는 종영한 지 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다양한 오티티에서 역주행하며 전세계 언론들에서 리뷰 기사가 끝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아시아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마이 드라마리스트에서 폭삭 속았수다가 평점 구 점 사 점으로 역대 평점 일 위에 올랐는데 역대 인기 일 위는 아직까지도 도깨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 대한 리뷰 기사가 또 영국 언론에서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장대한 러브스토리, 웃음을 터뜨릴 브로맨스, 숨막힐 듯 아름다운 영상을 좋아한다면 도깨비가 바로 당신의 다음 정주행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부작의 이 걸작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아직도 이 명작의 독특한 매력을 잘 알지 못합니다. 우선 도깨비는 전형적인 로맨틱 코미디가 아닙니다. 불멸의 저주를 받은 수색이 된 도깨비 김신이 자신의 영원한 삶을 끝내줄 신부를 찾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그의 가슴에서 은유적으로 칼을 뽑을 운명의 여자라고 주장하는 발랄한 여고생 지은탁이 등장합니다. 비극적인 배경을 가진 저승사자, 건방진 치킨집 주인, 그리고 간섭하는 신들이 더해지면 판타지 로맨스 그리고 실존적 위기가 고루 섞인 드라마가 탄생합니다. 도깨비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균형감입니다. 재밌고 비극적이며 가슴 따뜻하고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이 모든 것이 한 에피소드에 담겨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신과 저승사자의 브로맨스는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들의 사소한 싸움과 현대사회에 적응하려는 어색한 시도는 순수한 코미디의 정수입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삶, 죽음, 운명, 구원과 같은 더 무거운 주제도 놓치지 않고 시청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공유와 김고은의 케미는 확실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가 약간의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번째 커플인 이동욱과 유인나는 씁쓸하면서도 달콤한 로맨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촬영 및 영상은 탁 트인 풍경부터 세심하게 만들어진 역사적 장면까지 모든 장면이 예술 작품입니다. 사운드 트랙 오에스티는 전설입니다. 찬열과 펀치의 Stay With Me와 같은 곡들은 순식간에 명곡이 되었고 정말 이 곡을 들으면서 오싹함을 느끼지 못한다면 당신은 인간이 아닙니다. 김신과 저승사자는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예상치 못한 우정은 이야기의 유머와 감동을 더하며 눈물을 흘리면서도 웃을 수 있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판타지, 로맨스, 감정적인 스토리텔링 그리고 눈요깃거리를 좋아한다면 도깨비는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하지만 가벼운 드라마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웃음과 울음 그리고 삶의 의미에 대한 질문을 동시에 던지는 작품입니다. 아름다운 결점을 가진 캐릭터들을 응원하는 동시에 말이죠. 빠른 전개를 선호하거나 지나치게 극적인 주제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작품이 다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깨비가 한국 드라마 역사의 주춧돌로 남아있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장르를 새롭게 정의한 독특하고 잊을 수 없는 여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서사적인 러브스토리와 의미 있는 우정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완벽하지만 템포 조절이 어렵고 호불호가 갈리는 로맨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슴 뭉클한 감동과 브로맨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매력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도깨비를 시청한 최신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 제가 평생 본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고 K드라마에 출연한 모든 배우들에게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이 드라마에 푹 빠졌어요. 고전 드라마인데 출연진이 너무 그리워요. 정말 최고였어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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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고 정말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걸 본 후로는 인생이 예전과 같지 않을 거예요. 이걸 본 후 오리지널 트랙 사운드는 항상 당신을 미치게 만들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K드라마를 찾고 있다면 이것이 최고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서 여러 번 봤어요. 배우들 연기, 주제, 그리고 스토리까지 다 좋았어요. 코미디, 드라마, 모험, 그리고 특히 모든 캐릭터들의 사랑이 다 담겨 있어요. 천 퍼센트 추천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는 도깨비예요. 선과 악, 사랑 이야기, 운명, 환생, 그리고 이별 이야기까지 모든 게 조금씩 담겨 있어요. 게다가 유머까지 정말 좋아요. 모든 게 다 좋아요. 최고 중에 최고. 아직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예요. 브로맨스와 과거 이야기가 정말 끝내줘요. 방금 네 번째 다시 봤어요. 이 드라마는 뭔가 계속 보게 만드는 매력이 있어요. 스토리, 연기, 음악, 연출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어요. 마음이 편해지는 드라마예요. 도깨비, 말로는 이 드라마를 설명할 수 없어요. 마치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당시 한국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가 탄생했죠. 그만큼 정말 최고예요. 제가 본 드라마 중 가장 아름다운 작품 중 하나예요. 시간이 꽤 흘렀지만 여전히 인상 깊어요. 훌륭한 연기, 풍부한 감정 표현, 아름다운 영상미와 음악까지.
오늘 이 드라마를 네 번째로 봤습니다. 첫 번째는 중학교 때, 두 번째는 고등학교 때였습니다. 세 번째는 대학교 때 보았고 이제 첫 직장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이 드라마에 끌리게 되었습니다. 볼 때마다 느낌이 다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다시 볼 때마다 더 좋아하게 됩니다. 왜 이 드라마에 이렇게 애착이 가는지조차 잘 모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드라마에 숨겨진 메시지와 미묘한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대본은 정말 훌륭합니다. 등장인물들이 전달하는 대사는 정말 잘 짜여 있습니다. 정말 너무 좋아요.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는 아니지만 확실히 제게 위안이 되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캐릭터 설정, 주연 배우의 케미, 재밌고 아름다운 스토리, 모든 조연 캐릭터 포함해서요. K드라마 중 최고의 브로맨스 중 하나예요. 두 번째 주연 커플이 제가 계속 보게 된 이유예요. 이동욱은 어떤 작품에서든 정말 훌륭해요. 이동욱과 유인나의 호흡도 정말 환상적이에요. 두 사람은 진심이 닿다의 주인공 커플이기도 한데 아직 못 보셨다면 꼭 한번 보세요. 코미디 로맨스 스릴러의 조합인 것 같아요. 모든 한국 드라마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캐스팅이 얼마나 좋은지 가늠하는 좋은 방법은 테이블에 앉아서 한 시간 동안 캐스트를 보고 이야기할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슈에 대해서는 그 말이 너무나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 드라마 산업에서 본 것 중 최고의 캐스팅입니다. 최근에 K드라마 팬들이 이 작품을 좋아하지 않는 유일한 이유는 모든 판타지 K드라마가 이 작품을 모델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이 모든 것을 처음으로 시도한 작품입니다. 이것이 이 작품이 고전으로 남아있는 이유입니다. 와, 인기 일 위라는 사실도 몰랐네. 일곱 번째 다시 보는 드라마예요. 절대 질리지 않을 거예요. 이 드라마는 절대 할리우드가 흉내조차 낼 수 없는 명작입니다. 제 음악 플레이리스트에서 이 시리즈 오에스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때 제게 필요한 자극이 되었어요. 다시 보고 있어요. 정말 환상적인 시리즈예요. 역대 최고의 오에스티예요. 몇 번이나 봤는지 기억도 안 나는 또 다른 시리즈네요. 제 행복, 슬픔, 감정의 시리즈예요. 영원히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예요. 정말 여러 번 다시 봤어요. 모든 게 다 좋고 오에스티도 정말 좋아요. 영원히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예요. 정말 좋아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열한 번째인가 솔직히 몇 번 봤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다시 봤는데도 김고은 연기 마스터클래스에 아직도 감탄하고 있어요. 연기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은탁 캐릭터인 것 같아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여전히 이 드라마는 댓글 반응처럼 계속 N차 시청되면서 극찬의 댓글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처럼 끝없이 N차 시청되면서 극찬을 받을 수 있는 K드라마들이 꾸준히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